오늘 맹구가 오기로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가을이야. 여기 꽃 너무 예쁘죠? 오늘의 자랑입니다. 식탁 위로 올려놔야 될까 봐요. 지금 주방에 헉! 나초 불을 막 쓰고 있어요. 와! 오늘 메뉴는 뭐죠?
호이꼬로.
소람스 선생님이 만드신 마파두부와 나초 선생님이 만드신 헐거어러 와, 오늘은 특별 전통주 복순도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손님 맞을 준비를 할게요. 사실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다고요. 이제 손님 오신다고 합니다. 오뎅을 투하할게요. 짜잔. 얘네를 손이 없어서 적당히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왁! 야채 이제 들어왔습니다. 저의 마파두부도 이제 다시 재가열하고 있어요. 우리 여의도 집회에서 손님이 약간 갇혔다가 왔대요. 손님 왔어요. 누구시오? Hello.
아, 뭐야, 너 유튜브.
<laughs> 왜?
아, 진짜 쩌네.
고생했어요, 오시느라. 아, 그래요?
먹어,
그래서 얘를 한번, 예, 같이 맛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럼 제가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
아, 근데 원래는 섞지 말라고 했는데 또 아까 이거 천연 탄산이거든요?
알아서 섞이나?
오, 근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빠지면서 알아서 섞이나?
어, 원래 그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안 흔들어도.
아,
어.
나 좀 줘.
건배해야지.
많.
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아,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음.
오, 맛있다.
맛있지?
음.
오, 진짜 괜찮은데?
어, 어.
막걸리 안 같은데?
먹읍시다.
공유, 공유.
찍어놔.
어, 먹자, 먹자.
같이 찍어야겠네.
메뉴 소개를 하자면, 네, 얘는 삼겹살을 이용한 호이꼬로.
어. 호이꼬로?
호이고로.
어.
어떻게 아세요?
호이꼬로.
중국
중국 살았잖아.
청도, 청두에서 이게 유명한 거.
너무 자고 싶어서.
늦어 몇지야? 아이고.
그래서 벌 받았지, 그래서.
응?
벌 받았어. 지금 손님께서 구독을 안 하셨다고 해서. <laughs> 구독 안 하면 못 나가요.
구독 눌렀다.
<laughs> 가는 길에 취소하면 안 돼요. <laughs>
사십육 대 있어 나갔는데.
지금 나가서. 오뎅 만둣국 끓여 먹으려고 육수를 내고 있습니다. 짜잔. 떡 한 줄 넣고, 얘는 삼진어묵에서 산, 코스트코에서 산 삼진어묵이랑 비비고 왕, 비비고 왕교자, 비비교 왕고자가 아니라 <laughs> 비비고 왕교자를 넣어서 만둣국을 끓여, 만두 어묵탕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한번 쑤셔 넣어볼게요. 좀 빼야 되나? 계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 떨어져. 장난 아니죠. 이거를 혼자 먹겠다고 끓이다니 정말 돼지가 틀림이 없구나. 음. 짜잔, 디저트입니다. 얘 베넨제리가 한국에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지에스 편의점에 팔길래 사왔어요. 얘는 초콜릿 퍼지 브라우니입니다. 생각보다 칼로리 얼마 안 해? 이백칠십이래요. 칼로리가 높아야 맛있는데. 편의점에서 사천육백 원 주고 샀거든요. 가격이 제법 있어요. 하겐다즈도 작은 거 너무 비싸가지고 큰 거 파인트 같은 거 먹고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헉, 부드러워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브라우니 덩어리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어, 다크 초콜릿이다. 생각보다 유지방 함유량? 그런 게 별로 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느끼하게 살찌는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많이 먹을 수 있는 맛인데? 큰일 나겠네. 지금 친구들 만나러 망원시장 가는 길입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이런 거 밟아줘야지. 왔어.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가? 일로 가라는 거지?
다 찍었나요?
네.
썰어볼까요?
소스가 이, 아 그러네. 이, 이 소스랑 이 소스랑 달라서 어? 소스가 이랬던가 하고 봤는데.
음.
우동이 왔어요.
음, 너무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다대기.
다대기지, 다대기. 약간 다대기라고 해야 맛이 살지.
맞아. 융.
저 용은 지금 이름은 윌리엄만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는 테이프.
아, 그럼 페이퍼로 공기 갖고 한 잔. 네.
저는 융으로 윌리엄 블레이크 하나 주세요. 네.
융은 이거 먼저 따로 이거 융으로. 야, 이건 이러면 안 돼?
꽃놀이. 액자 같아.
아직, 아니, 단풍 별로 없다. 원래 여기 엄청 색깔 났거든.
맞지?
응, 우리 작년에 왔어.
맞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융드립이에요, 융드립.
엄마 그냥 오신 거야?
그렇군.
미지의 세계로.
지금 미지의 세계로 가는 길입니다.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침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미지의 세계는 신촌이었네.
<laughs> 이대.
노래랑 참 잘 어울리네.
그러게. 열심히 아침부터 새벽일 하러 갑니다. 아자아자!
정말 잠이 많이 나네.
대부도입니다.
새우 같은 거 저기 대포항에서 사다가 새우 구워 먹고.
아, 먹을 게. 원조 전라도 손맛 십이 호 횟집입니다.
어?
그러네. 어, 오션뷰네.
어, 오션뷰야.
<laughs>
바지락 칼국수?
어.
저희 바지락 삼 인분 주세요.
혹시 그거 알아?
어?
나 갯벌에 한 번도 어.
발 담근 적 없어? 가봐. 오늘 처음으로. 첫 경험.
내가 지금 <laughs> 내가 지금 갯벌에 발담글
갯벌에. 시원하겠지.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랑 비교를 해야 돼? 저 아이폰 텐이에요.
어, 뭐야?
엄청납니다.
어우.
그러게. 나 어떡해? 돌아갈 수 없는
응.
이 형 나 싫어하나 봐.
뭐라고?
이 형 나 싫어하나 봐. 정말 정문규 씨.
아니, 왜 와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뒤에 그림도 작품이야. 어, 뭐 스피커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아, 나 벽난로인 줄 알았어.
저거 진짜 스피커인가? 스피커.
<laughs> 그러네.
제 스피커. 저 소리 나는 스피커인가? 그게? 지금 저기서 안 나는 것 같은데? 좀 밑에서 나는 것 같은데?
아, 밑에서. <laughs> 큰 거에서 나는 것 같은데?
엄청 큰데? 엄청 큰데?
이 맛은 없을 것 같아. 아,
볼륨 일이래. <laughs> 이거, 이거 키우면 이거 창문 다 깨질 것 같아.
아, 풀러.
<laughs>
아,
장난 아니지.
와, 대박. 와. 오.
중학생 같다.
머리 잘랐는데 망했어요. 팔자주름 어떡해?
뭐?
팔자주름.
팔이 잡아야지. 그렇게 아니잖아. 화면이 되게
아이나 뭐라고?
요렇게 요렇게 지워. 두 개 지어졌어?
이렇게 졌네, 이렇게 졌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그래.
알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 잘하네.
부를까요?
고모야, 할머니 여기 있는데. 아니야, 이거 맵지 않아. 매운 거 안 들어갔어, 아니야.
이게 젓가락 감았어.
오이.
되게 싱싱하다, 이거.
오이야.
그래?
막 움직이잖아.
오.
아가씨 못 먹어요?
아니요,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보게 된 게 얼마 안 됐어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저씨가 먹을까 봐 지금 아빠한테 준 거야. 술 한잔 해 지금.
완전 두꺼워요.
아, 첼로, 첼로, 아니.
먹어볼게요. 자, 일단 먼저 로또를 한번 맞춰보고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맥주와 오늘은 해방의 날이기 때문에 하겐다즈 마끼아또 브라우니도 사놨어요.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 어렵다는 로또를 제가 해내겠습니다. 오! 뭐야?
하나도 안 됐네요.
낙점. <laughs> 낙점! 자, 아까 횟집에서 카스 먹었으니까 그대로 카스를 이어받아서 오씨, 다 튀었어. 응. 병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응?
짜잔, 저는 오늘도 간양념. 어, 다리 없어. 근데 전 괜찮아요. 양이 많거든요. 다리 아닌 게. 조, 조시아 왕.
조시야. 어.
짜잔. 치킨 다 먹었습니다. 각 아이스크림 취향이 달라서 각각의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초콜릿은 나초 거고요. 새로 나왔다는 브라우니 마키아토. 너무 작아. 얘 뭐야? 사백칠십오 밀리리터? 숟가락 가져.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빠 뭐해?
나 아이스크림 푸고 있어.
그렇군. 저는 그냥 이대로 먹을게요. 이게 더 맛있으니, 맛있게 먹는 것 같으니까. 음, 음, 커피 맛에 브라우니 박혀있어.
어.
맛있어.
너 아이스크림 먹지 마.
생각해볼게. 맛있다.